작은 게 좋을 나이. 아이들이 어릴 때 직장도 나가며 홀 시아버지를 모시는 동안 일주일에 이틀은 도우미 아주머니가 왔다. 퇴근하면 쓰러져서 잠들었고 아주머니가 안 오는 날에는 청소기도 안 돌렸다. 그때는 방이 하나만 더 있었으면, 집이 좀 더 컸으면 하는 상상을 자주 했다. 큰딸이 초등학교 저학년 때 반아이 생일에 초대받아서 갔고 몇 시간 후 그 집 현관에서 아이가 나오기를 기다렸다. 그때 갑자기 슝 하고 뭐가 지나갔다. 나를 따라 나오며 아이가 하는 말, 엄마, 땡땡이네는 집에서 킥보드도 타. 한마디로 부럽다는 얘기. 나도 당시는 부러웠다. 하지만 지금은 로봇 청소기 하나 없고 아주머니도 안 온 지 수십 년. 직접 청소기를 돌려야 하는데 큰 집이 웬 말? 당연히 청소해도 앓아눕지 않는 지금 집이 더 좋다. 자동차도 예전에는 에스유브이를 좋아했다. 나도 언젠가는 저런 차를 몰아야지라는 상상 역시 자주 했다. 하지만 주차 감각이 꽝이라는 게 오랜 세월에 걸쳐 검증된 지금은 언감생심이다. 지금 우리 집 차도 나한테는 크지만 다행히 후면 카메라가 주차를 도와준다. 카메라 없이도 한 번에 주차할 수 있는 차, 내릴 때 옆 차와의 간격이 넓은 차가 부럽다. 얼마 전에 다녀온 베트남은 수년간 모아온 마일리지로 비즈니스석을 끊어서 갔다. 해외여행에 비즈니스를 탄 건 처음이다. 아주 오래전 제주공항에서 비행기를 놓쳐서 얼떨결에 다음 비행기에 비즈니스석에 탄 적은 있지만 비행기를 타면 늘 다리도 붓고 수면 부족에 시달려왔다. 하지만 다섯 시간 이십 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를 정도로 잠도 잘 자고 역시라는 감탄이 나온 비행이었다. 나는 언제 비즈니스 타보냐? 라고 노래 부르던 남편도 소원 성취했다. 너도 나도 비즈니스 타고 여행하는 모습이 유튜브나 티비 예능 프로그램에서 나올 때마다 시부모님 생각이 난다. 돌아가신 시어머니는 대학 교수 시절에도 경비를 아낀다고 홀트 아동복지회에서 해외로 입양 보내는 아기를 데리고 무료로 유럽행 비행기를 타셨다. 내가 당시 어머니 나이가 되고 보니 그런 용기가 존경스럽다. 두 분 다 대학 교수였지만 여행은 항상 이코노미로 하신 시부모님. 그분들보다 가난한 우리 부부는 그런 검소함은 안 닮았나 보다. 집도 차도 작은 게 좋을 나이지만 비행기 좌석만큼은 큰 게 좋으니 큰일이다.